우리 오늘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9장 15절부터 21절까지 있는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무엘상 9장 15절부터 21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9장 15절입니다. 사울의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가라사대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아보았노라 하시더니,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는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이니 이가 내 백성을 통할하리라 하시니라. 사울이 성문 가운데 사무엘에게 나아가 가로되 선견자의 집이 어디인지 청컨대 내게 가르치소서. 사무엘이 사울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선견자니라. 너는 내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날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아침에는 내가 너를 보내되 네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내게 말하리라. 사흘 전에 이른 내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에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비의 온 집이 아니냐. 사울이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오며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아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등을 돌렸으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행한 바 우리의 행위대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총과 또 사랑으로 우리를 대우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에 힘입어서 저희들이 천국의 소망을 가지게 되었고 또 우리의 삶에서 우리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일꾼의 삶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사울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을 저희들이 바라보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살피는 그런 귀한 시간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식은 부모를 버릴지라도 부모는 자식을 버리지 못한다. 그런 말이 있는데 요즘에는 이런 말을 하기가 조금 좀 그렇죠. 세상에 이 타락한 세상은 부모도 자식을 버리고 자식도 부모를 버리는 그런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돈 때문에 부모를 죽이는 사건은 비일비재하고 얼마 전에는 20개월 된 아들을 3일 동안이나 혼자 빈방에 방치해서 굶어 죽었다는 뉴스가 보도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현상들은 이 시대의 사람들의 심성이 얼마나 악독해 있는가, 메말라 있는가를 보여줍니다. 마태복음 24장 12절에 보면은 사랑이 식어진 원인이 불법이 왕성하기 때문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불법이 왕성하고 사랑이 식어진 세대, 윤리 도덕이 무너지고 인간의 도리마저 무너진 그런 세대, 믿음이 무너지고 불신앙이 정당화되는 그런 세대가 우리 앞에 펼쳐져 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하나님을 존중하지 않는 자들에게 호통을 칩니다. 내가 아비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아비를 아비 대접하느냐, 주인을 주인 대접하느냐, 이제 이런 이야기죠. 그러나 백성들은 이렇게 항변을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경멸하였냐? 그렇게 항변을 합니다. 그들은 주님을 멸시하고도 멸시하고 있다는 사실조차도 인식하지 못합니다. 주님을 배신하면서도 그것이 배신인 줄도 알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했을 때에 그것이 곧 하나님을 등지는 것이라고 말씀했지만은 백성들은 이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백성들의 거듭되는 요구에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왕을 세워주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믿음을 배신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서 좋은 왕을 선택하도록 도와줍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릴지라도 하나님은 내 백성을 버릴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패역한 백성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내 백성의 평안과 행복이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부터 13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기도하면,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은 나를 만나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향한 기본적인 생각은 재앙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평안과 소망을 주려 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본적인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백성들이 등을 돌렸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고 찾으면은, 기도하면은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등을 돌린 이 백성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등을 돌렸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그 백성들을 향해서 도움의 손길을 펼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왕이 있으면 좋겠다고 주장했지만은 누구를 왕으로 세우면 좋을지 아이디어가 없었을 것입니다. 백성들에게는 경험이 없었고 어떻게 세워야 할지, 어떻게 선택해야 할지, 어떤 과정이 필요한지 알지 못했습니다. 자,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과연 어떤 지파에서 왕이 나와서 어떤 누구를 왕으로 세워야 할지, 이 잘못하면은 지파 간에 또 싸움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이스라엘의 처음으로 왕을 세우는 데에 하나님께서 여기에 관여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무엘상 9장 15절 16절 말씀에 오늘 읽은 말씀이죠. 사울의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가라사대 내일 이맘때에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의 지도자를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상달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아보았노라. 내 백성들이 불안에 떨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소리를 내가 들었기 때문에 내가 그들을 돌아보았다. 하나님께서는 이 백성의 지도자로 세울 사람을 정하시고 사무엘에게 그것을 알게 했습니다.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 보낼 것이다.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아라. 이제 기름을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으로 왕을 삼으면 좋을지 사무엘에게 알게 하고 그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제사장 겸 선지자였던 사무엘이 기름을 붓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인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준하시면은 그가 어떤 지파에서 나왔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 대해서 반대 의사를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준이니까 이거는 하나님께서 인준하는 그 사람을 모든 지파에서 다 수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가 탄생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같이 은혜를 베푸셨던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 때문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블레셋과 인접해 있는 이스라엘은 항상 블레셋의 침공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늘 하나님 앞에 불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백성들을 돌아보았고 그들을 위해서 사울을 지도자를 삼고 블레셋을 물리치도록 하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백성의 장로들은 왕을 세워서 다른 나라들과 같이 되길 원했지만은 이것은 모든 백성들의 뜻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백성들이 원했던 것은 블레셋의 침공으로부터 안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사울을 해결책으로 주신 것입니다. 자, 백성들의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내가 그들을 돌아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돌아보았다는 것은 우리의 형편을 살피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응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에 해결책을 제공하셨다는 것입니다. 민족적으로 보면은 하나님께 등을 돌리는 이스라엘이었지만은 개인적으로 보면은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나타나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나타나집니까? 이 이스라엘이라는 한 민족 공동체, 그 나라 전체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는가 하면은 또 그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나라마다 지도자를 세우십니다. 지도자를 세워서 그 지도자로 하여금 그 나라를 이끌어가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나 그 나라에 살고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서는 그 개개인의 기도에 따라서 하나님이 응답하시기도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축복하고 이끌어 가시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 나라가 잘못된다 할지라도 그 안에 있는 어떤 한 백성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행하면은 여전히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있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주변의 환경이 이렇다 저렇다 불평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 주변의 환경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떠하든지 간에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행하면은 하나님은 개별적으로 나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보여주는 모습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1절 말씀에 보면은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자시니라. 인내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부르짖는 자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이제 사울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복을 베풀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는 것을 원치 아니하셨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이 왕을 달라고 달라고 요구할 때에 그 요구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왕을 세워주기로 허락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단 허락하셨으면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가장 합당한 좋은 그런 재목이라고 생각되는 사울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을 때에 하나님은 사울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끝까지 잘 통치해 나가기를 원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의 초기 통치는 아주 훌륭했습니다. 문제는 끝까지 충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출발할 때에 처음 받았던 그 믿음을 끝까지 신실하게 지켜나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자기 일에 신실한 자를 찾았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세우셨느냐? 자기 일에 신실한 사람을 찾아서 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왜 사울을 선택하셨을까요? 사울의 자세를 보면은 그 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시의 귀족들에게 암나귀는 자신의 위엄을 과시하면서 즐겨 타던 그런 동물이었습니다. 사울의 아버지 기스는 유력한 사람이었다, 그렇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유력한 사람, 부도 있고 영향력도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기스에게 암나귀는 부와 존귀함의 상징물이었기 때문에 암나귀를 찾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스는 사울에게 사환을 데리고 나가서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아오라 하는 그런 사명을 맡기게 됩니다. 사울은 그 아버지의 암나귀를 찾기 위해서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다녔지만 찾지 못하고, 또 사알림 땅과 베냐민 땅과 숩 땅에 이르렀지만은 찾지를 못했습니다. 두 사람이 암나귀를 찾아다닌 지역은 무려 40km나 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것도 산지를 40km나 헤매고 다녔는데 3일을 헤매고 다녔습니다. 아버지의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기 위해서 산지를 40km 3일씩이나 헤매고 다녔지만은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에브라임 산지를 한 바퀴 빙 돌아서 다시 자기들의 성읍 가까이로 돌아오는데 3일이 걸렸습니다. 사울은 아직 암나귀를 찾지 못했지만은 도리어 아들을 걱정하고 있을 아버지를 생각하고 사환에게 돌아가자고 했습니다. 그때 사환이 이 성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에게 물어보자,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아마 하나님의 사람에게 물으러 가려면은 빈손 들고 가지는 못하나 봐요. 그래서 난 아무것도 없는데 너 뭐가 있냐? 그러니까 자기에게 있는 물질을 이 사환이 내놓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은 선지자에게 줄 사례비를 준비하고 선지자가 사는 성으로 찾아갔습니다. 암나귀를 찾기 위해서 3일 동안 40km가 넘는 산지를 헤맸지만 찾지 못했는데, 그러나 이들은 포기하지 아니하고 사환에게 남은 마지막 물질로 사례비를 만들어서 지금 선지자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사울과 사환이 암나귀를 찾아다닌 지역은 결코 좁지 아니합니다. 평지도 아니고 산지를 다니면서 암나귀를 찾아다닌다는 것 쉬운 일이 아니죠. 왜 이들은 이토록 끈기 있게 3일 동안이나 암나귀를 찾으러 다녔을까요? 암나귀가 그만큼 가치가 있었기 때문일까요? 이 기스는 유력한 사람이라 가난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울이 받은 사명은 암나귀를 찾아오라는 아버지의 명령입니다. 이것은 그래서 사울은 그 자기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3일 동안을 찾아다닌 것입니다. 사울이 얼마나 자기가 맡은 일에 신실했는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적당하게 하지 아니하고 자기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했던 사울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에서 바울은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충성스러운 사람에게 일을 맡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은 충성스럽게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 주인의 일을 맡은 청지기는 충성이 가장 큰 미덕입니다. 작은 일에 충성된 자는 큰 일에도 충성한다 했습니다. 내가 맡은 일이 아무리 작은 일처럼 보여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성실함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더 귀한 사명을 맡겨주실 것입니다. 사울의 이런 성실한 성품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으려고 작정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을 삼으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겸손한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울이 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 보낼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보낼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십니다.
우연히 사울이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냐민 땅에서 사울이라는 사람을 선택해서 지금 사무엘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아라. 그를 통해서 블레셋을 치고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사무엘이 있는 곳으로 인도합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올 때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지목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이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사울을 소개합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맞이해서 음식을 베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합니다. 사무엘상 9장 20절 말씀에 보면은 사흘 전에 잃은 내 암나귀들을 염려하지 말라 찾았느니라. 온 이스라엘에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네 아비의 온 집이 아니냐. 야, 어법이 조금 이제 우리하고 조금 다르죠. 온 이스라엘에 사모하는 자가 누구냐? 너와 내 아비의 온 집이 바로 그 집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사흘 전에 잃어버린 암나귀는 찾았으니 염려하지 말아라. 온 이스라엘이 사모하는 집이 바로 너와 내 집이다. 이 말씀을 들으니까 사울이 깜짝 놀랐습니다. 이 무슨 말인가? 온 이스라엘이 온 집이 너를 지도자로 삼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셨고 하나님이 부르셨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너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근데 그때에 사울이 이렇게 대답을 하죠. 사무엘상 9장 21절 말씀입니다. 9장 21절 말씀에 사울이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오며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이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사울은 엄청난 소식을 들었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다니요. 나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도 가장 작은 베냐민 지파가 아닙니까? 베냐민 지파 중에서도 가장 미약한 가족입니다. 근데 어찌하여 저에게 이스라엘 전 민족의 지도자가 되라 하십니까? 사울은 자신과 자기 가문이 얼마나 연약하고 미미한 존재인가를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이 사울의 모습입니다. 그는 성실하고 자기의 책무를 다하는 사람이었고 자기가 받은 사명을 다하기까지 멈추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 겸손하고 염치를 아는 사람, 자신을 낮출 줄 알고 물러설 자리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이 사울의 처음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정해졌고 사무엘에게 이미 말씀을 주셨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정해주신 사람인 줄 알고 사울을 특별하게 대접합니다. 특별히 준비한 음식을 주었고 자기와 함께 앉아서 먹도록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중하게 지도자를 지목했습니다. 비록 백성의 장로들은 하나님을 등지고 사람을 세워서 왕을 의지하려 했지만은 하나님은 그 왕을 세움에 있어서 미리 눈여겨보고 준비해둔 사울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이끌도록 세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이 간구하는 그 음성을 들으시고 그에게 응답할 때에 마지못해서 하지 않습니다. 일단 결정이 된 이상 하나님은 최고의 사람을 이스라엘을 위해서 세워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패역한 백성일지라도 나를 거역하고 돌아앉는 백성이라 할지라도 그 백성이 바로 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 백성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이와 같은 특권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내가 비록 하나님의 마음에 적절치 못해도, 내가 하나님의 마음에 꼭 맞게 행하지 못해도, 하나님을 흡족하게 하지 못해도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머물러 있는 것은 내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성도의 놀라운 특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당할 수 있습니다. 어디? 하나님 앞에서가 아니라 세상 사람들 앞에 당당하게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은 사람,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사명, 그 말씀, 그 복음을 당당하게 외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과 거리를 두려 하지만은 하나님은 준비된 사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에 복을 주시려 하시고 내 백성을 외적으로부터 지켜낼 수 있도록 대비하고자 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그 백성들을 위해서 일꾼을 준비하시고 우리의 환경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삶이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삶을 이끌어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성실함과 겸손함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쓰임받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비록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하나님께 사랑을 다 나타내지 못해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 앞에 그 풍성한 사랑과 그 축복 앞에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우리의 감사를 나타내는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사울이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선택되어서 쓰임받게 되는가 하는 사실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상을 우리가 공부해 가면서 사울이 이제 왕으로 선택되어지는 과정을 봅니다. 그리고 사울이 왕으로 있으면서 40년 동안 그가 어떤 통치를 이루어가는가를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공부해 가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될 것은 사울의 처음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이었던가를 기억해야 됩니다. 그는 겸손한 사람이었고, 하나님께 선택된 사람이었고, 그리고 자기의 주제를 아는 사람, 또 자기에게 주어진 책무를 위해서 끝까지 신실하게 충성을 다했던 사람. 자, 이런 사람이 변질되어 가는 것은 참으로 슬픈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 가졌던 그 첫사랑, 그 첫사랑이 나는 혹시 변질되어 가고 있지 아니한가? 여전히 나는 그 처음 사랑을 지금도 소유하고 있는가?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첫사랑을 회복하는 그런 귀한 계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 예배를 축복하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건강을 축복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온전히 회복함으로 수요일 저녁, 주일 아침, 또 성경 공부까지 우리가 모든 예배에 다 회복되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실한 믿음을 나타내 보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 앞에 나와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나타내 보이는 그런 귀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귀한 시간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하시겠습니다.